Auto Reviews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가장 우아하고 미래적인 세단 중 하나, 2026 현대 그랜저 그랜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아제라 에이제라로 알려진 이 차는 언제나 현대의 럭셔리와 품격을 상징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2026년형 그랜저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성능 면에서 현대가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첫눈에 보아도 새로운 그랜저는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현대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Seamless Horizon LED 라이트 바가 차량의 전체 폭을 가로지릅니다. Parametric dual 그릴은 전면 디자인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마치 콘셉트카 같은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부드럽고 정제된 차체 라인, 길고 우아한 보닛, 그리고 fastback 스타일의 roofline이 어우러져 4도어 세단임에도 쿠페 같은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측면에서는 진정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길고 낮은 차체 비율, 윈도우 라인을 따라 흐르는 크롬 장식, 그리고 flush 도어 핸들과 22인치 알로이 휠이 럭셔리함을 극대화합니다. 디자이너들은 과거 클래식 그랜저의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를 완벽히 결합시켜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인이유 그랜저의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라운지입니다. 은은한 ambient light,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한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유럽 프리미엄 브랜드 못지않은 고급 소재가 운전자를 맞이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미래적이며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친환경 가죽, real wood trim, 알루미늄 포인트 등 지속 가능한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실내는 매우 조용합니다. 이중 채움 유리와 향상된 방음 구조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정숙함이 유지됩니다. 앞좌석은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며 뒷좌석 승객도 독립적인 공조 시스템, reclining 시트, 디지털 제어 패널을 통해 1등석 수준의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시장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기본 모델은 약 200마력을 발휘하는 2.5리터 스마트스트림 엔진을 탑재하고 상위 모델은 290마력급 3.5리터 V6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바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조용하고 부드러우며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주행감은 매우 안정적이고 부드럽습니다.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과 현대의 최신 스마트 센스 안전 기술 덕분에 도로 위에서도 자신감 있고 안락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360도 카메라 시스템 덕분에 장거리 운전도 피로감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기술 면에서도 그랜저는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최신 connected car 플랫폼을 기반으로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아우토 OTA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음성 명령으로 내비게이션부터 온도 조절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와 사운드 시스템은 운전자의 감정과 주행 스타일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또한 실내에는 고급 차량에서나 볼 수 있던 프리미엄 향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야간 주행 시에는 multi-layer ambient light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안전성 면에서도 완벽합니다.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등 모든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이제 현대는 렉서스, BMW, 메르세데스와 같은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우아함, 미래지향적 디자인, 첨단 기술, 이 모든 것이 하나로 결합된 완벽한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2026 그랜저, 현대가 제대로 해냈다고 보시나요? 도요타 크라운이나 제네시스 G80보다 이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저희 Auto Reviews Garage에서는 최신 자동차 리뷰와 콘셉트 모델 분석, 그리고 미래형 차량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Auto Reviews Garage, 미래의 자동차를 오늘 만나는 곳입니다.